보풀 보풀 지저분한 보풀. 이젠 보풀 매끈이를 불러주세요. 헌옷처럼 일어난 보풀. 이젠 보풀 매끈이만 불러주세요. 새 옷처럼 기적처럼 매끈해지는 맥스 보풀 면도기 보풀 매끈이. 고속 모터, 강력한 회전력, 강한 흡입 효과로 옷감에 일어난 보풀만 에어로 확 끌어당긴 다음 육중 날개 토네이도 헤드로 정교하게 절삭해주는 효과. 잘라낸 보풀은 날리지 않도록 통으로 흡입되는 깔끔함. 두꺼운 스웨터부터 얇은 셔츠까지 옷감 두께에 따라 단계 조절 오케이. 버리기 아깝고 그냥 입긴 고민된다. 그럴 땐 보풀만 싹! 보풀 매끈이 해주면 새 옷처럼 변신!
손목 둘레만 보풀이 심해서 버릴까 했는데 보풀 매끈해주니까 새 옷 됐어요.
흉하게 보풀 일어난 니트도 보풀 매끈이가 마법처럼 싹! 비싸게 주고 산 가디건도 보풀 떼느라 고생하지 말고 보풀 매끈이로 해결! 풍선을 대도 터지지 않는 안전함! 옷감의 뜯김이나 손상 제로! 올라온 보풀만 싹! 깎아낸 보풀이 휘날리고 지저분하다. 이젠 보풀을 흡입하면서 깎는 효과. 보세요. 에어 흡입의 힘. 통만 열어 탁탁 털어버리면 끝. 정말 깔끔하죠?
깎으면서 쏙쏙 흡입하니까 깎은 보풀이 날리지도 않고 아주 깔끔하네요.
면도날, 빗 잘 안되고 옷감만 손상. 이젠 보풀 매끈이 한 방이면 싹! 울 양복에 일어난 보풀도 바로바로. 팔뚝에만 보풀이 심한 스웨터, 보풀 매끈이로 단박에 해결. 낡아 보이는 손목 부분 보풀도 깔끔하게. 보풀 많이 일어난 담요도 보풀 매끈이로 새 것처럼. 교체하는 배터리 NO! 천이백 암페어 배터리 장착. 단 한 번 충전으로 오래오래. 배터리 잔량 확인도 쉽게. 울 재킷에 일어난 보풀도 보풀 매끈이.
니트, 치마나 원피스 보풀도 보풀 매끈이로 쉽게 쉽게. 버리려던 머플러도 보풀만 제거하면 와하! 새것 됐죠? 맥스 보풀 제거기 보풀 매끄니. 본체, 청소솔, C타입 충전선, 청소 브러쉬 사용 설명서. 오늘 구매 시 육중 교체용 날 하나 더. 이 모두가 오십 퍼센트 기적 폭탄 할인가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광고처럼 보풀 제거 안 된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빨리 주문하세요.
여보, 이거 버려야겠지?
이걸로 보풀만 제거하면 되는데 왜?
맞습니다. 보풀 매끈이로 제거해주면 완전 새 옷!
어때?
우와, 완전 깨끗해졌네?
고속 모터, 강력한 회전력, 강한 흡입 효과로 옷감에 일어난 보풀만 에어로 확 끌어당긴 다음 육중 날개 토네이도 헤드로 정교하게 절삭해주는 효과. 잘라낸 보풀은 날리지 않도록 통으로 흡입되는 깔끔함. 외출하려고 보니 보풀이? 옷 입은 채로도 간편 보풀 제거. 외출 전 바로바로 정말 편하겠죠? 깎은 보풀 버릴 때도 톡톡 내 손안에 쏙 편안한 그립감. 울 양복에 일어난 보풀도 바로바로. 팔뚝에만 보풀이 심한 스웨터 보풀 매끈이로 단박에 해결. 낡아 보이는 손목 부분 보풀도 깔끔하게. 보풀 많이 일어난 담요도 보풀 매끈이로 새 것처럼. 맥스 보풀 제거기 보풀 매끈이. 본체, 청소솔, C타입 충전선, 청소 브러쉬 사용 설명서. 오늘 구매 시 육중 교체용 날 하나 더. 이 모두가 오십 퍼센트 기적 폭탄 할인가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광고처럼 보풀 제거 안 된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빨리 주문하세요.